King of LI Life Innovation. 사후 세계의 지식으로 현실 세계의 삶의 혁신을 도와주는 난 LI 대왕이다. 본 동영상을 보면 너에게 곧 LI Life Innovation이 온다. 너의 인생이 바뀔 것이다. 오늘은 지옥 영혼 철수와 천국 영혼 영수의 299개 이야기 중에 64번째 이야기구나. 오늘의 이야기 주제는 무엇이냐? 저승사자 박선생 나와라.
LI 담당 저승사자 박선생입니다. 299개 이야기 중 64번째 이야기의 철수 주제는 시험 성적 반에서 5등, 최선을 다해도 안 된다는 것이 스트레스가 되어 내 마음을 조인다. 이고 영수 주제는 난 국어, 사회보다는 수학과 과학 과목이 적성에 맞는다. 그럼 어떤 목표를 세워야 할까? 입니다. LI 대왕님. 그럼 먼저 철수 이야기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지옥 생각의 방 999번 영혼 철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에라이 대왕님, 저는 철수입니다. 중학교 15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난 요사이 며칠째 학원을 가지 못하고 집에서 쉬고 있다. 얼마 전에 학원에서 공부를 하는데 계속 속이 울렁거리고 토할 것 같더니 이후부터는 책만 봐도 같은 현상이 나와 엄마랑 병원에 갔다. 병원에 가서 종합검진을 받았는데 몸에는 전혀 이상이 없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은 정신적인 문제로 그럴 수 있으니 정신과 진료를 받아보라고 했다. 정신병, 미친 거잖아. 난 병원에서 정신과에 가자던 엄마에게 내가 미쳤냐고 소리를 지르며 그냥 집으로 왔다. 난 내가 정신이 이상하다는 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다.
그런데 계속 그러한 증상이 나타나더니 이제는 가만히 있어도 가슴이 울렁거렸다. 난 도저히 안 되겠다는 생각에 엄마와 청소년 전문 정신과에 진찰을 받으러 갔다. 결과는 지나친 긴장에 의한 스트레스로 잘못하면 정신분열증으로까지 커질 수 있다고 했다. 의사 선생님은 나에게 몇 가지를 물어보더니 내 상황을 이렇게 비유했다. 정상을 위해 달려가는 사람이 벽을 만났을 때 다른 사람들은 뛰어넘는데 본인은 아무리 노력해도 뛰어넘지 못할 때 불가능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조금은 멀리 돌아가면 되는데 강한 자존심 때문에 본인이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계속 시도할 때 생기는 정신적 압박감과 긴장이 스트레스로 되고 이것이 순환기관에 이상을 주는 거라고 했다.
의사 선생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지금 내 상황이랑 어느 정도 맞는 부분이 있다. 얼마 전에 1학년 학기말 고사 성적이 나왔는데 반에서 5등을 했다. 정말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내 성적은 전혀 움직이지 않았다. 그런데 나를 정말 미치도록 만드는 건 지금까지 열심히 공부한 것이 나에게는 최선의 최선이기 때문에 이 5등이 한계라는 것이었다. 그리고 선생님이 나를 부르고는 5등으로는 도저히 특목고에 입학하는 것이 불가능하니까 목표를 수정하라고 청천벽력 같은 말을 했다. 특목고는 내 목표였는데, 내가 공부하는 이유였는데 특목고를 못 간다고 하니 난 인정을 할 수가 없었다. 난 더 열심히 공부하겠다고 다짐했다. 지금보다 더 열심히, 지금보다 어떻게 더 열심히 하지? 불가능하다. 맞다. 의사 선생님이 맞았다. 난 열심히 해도 안 된다는 사실을 인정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했다. 최선을 다해도 안 된다는 것이 스트레스로 내 마음을 조인 것 같다. 특목고라는 벽을 넘지 못해도 일반고를 나와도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데 난 특목고 이외에는 그 어떤 것도 생각하려고 하지 않았다.
이 모든 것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스트레스가 되어 신체적 이상을 보인 거다. 난 의사 선생님의 권유대로 병원에서 지어준 약을 먹으며 일주일 동안 집에서 쉬고 있다.
난 요사이 나보다 공부 잘하는 아이들보다 내가 더 잘생기고 말을 잘한다는 것을 알고 조금은 마음이 편해지고 있다. 맞아. 우리 학교에 역도 전국 1위 하는 아이가 공부를 1등 하는 것은 아니잖아.
철수 중학교 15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대왕님.
천국 이야기 방 777번 영혼 영수는 나와서 이야기를 시작해라.
에라이 대왕님, 저는 영수입니다. 중학교 15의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2월 23일, 우리 학교와 자매 결연을 맺은 고아원에 공연을 가는 날이다. 그리고 학기말 고사 성적이 발표되는 날이다. 난 이번 학기말 시험을 잘 치지 못했기 때문에 큰 기대는 하지 않는다.
오늘 반장과 난 선생님이 출근하기 전에 일찍 나와 예전 친구 아빠의 과수원에서 일한 돈으로 산 조그만 선물과 우리가 직접 만든 크리스마스 카드를 1년 동안 우리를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의 책상 위에 올려놓았다.
거창한 이벤트나 선물은 아니지만 우리들의 감사하는 마음을 선생님들이 알아주시길 바랄 뿐이다. 아침 조회 시간, 원래 조회 시간도 아닌데 오늘은 교장 선생님이 방송 TV에 나오셨다.
아, 맞다. 오늘이 학기말 시험 발표 날이니까 평균 1등반이 나오는구나. 교장 선생님이 방송에 나와 학년별 1등을 발표했는데 1학년은 상상도 못했는데 기대도 안 했는데 우리 반이 근소한 차로 1등을 했다.
담임의 얘기로는 원래 공부를 잘하는 아이들은 예전과 비슷한 점수를 받았는데 공부를 못했던 아이들의 점수가 많이 올라 우리가 1등을 할 수 있었다고 얘기했다. 어찌됐든 난 이번 학기말 고사 시험은 잘 못 쳤지만 공부가 부족한 아이들에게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준 것에 대해서는 정말 큰 보람을 느낀다.
이제 우리 반 아이들은 각각 교장 선생님께 배 한 박스를 받게 되었다. 조회 시간에 난 학기말 고사 성적표를 받았다. 이전까지는 꾸준히 5등 안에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7등으로 등수가 떨어졌다. 지금 이 정도로는 좋은 대학에 가기는 힘들 것 같다. 앞으로 더 노력은 해야겠지만 이제는 무조건 좋은 대학에 가야지라는 추상적인 목표가 아닌 조금은 구체적으로 나에 맞게 목표를 세워야 할 것 같다. 내 생각에 좋은 대학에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것을 전공하는가도 더 중요하다는 생각이 든다. 대학으로 앞으로 나의 직업이 결정되기보다는 전공으로 결정되어진다고 선배들에게 이야기를 들었는데 한 번 직업은 쉽게 바꿀 수 없을 것 같아 조금은 신중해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일단 난 문과 과목보다는 이과 과목이 더 재미있고 같은 공부를 해도 성적이 잘 나온다. 예를 들면 수학과 과학은 항상 반에서 1등인데 사회나 국어 국사는 많이 떨어진다. 그래, 일단 내 적성으로는 공과대나 이과대로 전공을 정해야 할 것 같은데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 봐야 할 것 같다. 점심시간에 교실 뒤로 교장 선생님이 주시는 배 박스가 들어오고 있다.
그런데 배 박스를 옮기던 친구 한 명이 교단으로 가서 자기도 여건이 안 좋아 이렇게 좋은 배를 먹어본 적이 거의 없지만 그래도 우리는 부모님이 있으니까 싼 배를 먹어도 행복하지 않냐며 이 배를 오늘 공연하는 고아원에 기부하자는 얘기를 했다. 우리는 열렬한 박수로 그 친구의 생각에 찬성했다. 오늘의 고아원 공연은 정말 잘 될 것 같다.
영수 중학교 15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에라이대왕님.
에라이대왕이다. 아주 잘 들었다. 철수와 영수, 그리고 저승사자는 수고가 많았다. 이 동영상을 본 인간들에게 에라이 대왕이 질문 하나 하겠소. 여러분은 이 동영상의 철수였소? 영수였소? 아직 살아보지 않았거나 다시 태어난다면 철수로 살고 싶소? 영수로 살고 싶소? 그 선택은 오로지 여러분 자신의 몫입니다. 저승사자 박선생과 여러분, 철수와 영수의 299개 이야기 중 65번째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